이 배삭 몸으로 갚겠습니다. 두 과부의 강 건너기 충격적 결말은? 옛날 어느 마을 시어머니와 며느리 둘 다 과부였습니다. 그런데 이 둘 마을에서 소문이 자자했죠. 남정네만 보면 눈빛이 달라진다고. 결국 마을 사람들 눈총을 못 이겨 강 건너 새 동네로 도망치듯 떠났습니다. 강가에 도착하니 작은 배 한 척, 한 분씩만 태울 수 있습니다. 며느리가 먼저 배에 올랐습니다. 노를 젓는 뱃사공. 얼굴을 보는 순간 며느리의 눈이 반짝였죠. 어머, 완전 미남이네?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 배가 강 한가운데 떠 있을 때였습니다. 사공님, 죄송한데요. 며느리가 애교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저희가 돈이 하나도 없어요. 사공이 노 젓던 손을 멈추고 웃었습니다. 걱정 마세요. 다른 방법이 있으니까요. 며느리는 순식간에 알아챘죠. 아, 그런 방법이요? 둘은 흔들리는 배 위에서 한참을 뜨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강가에서 기다리던 시어머니. 눈을 가늘게 뜨고 강 한가운데를 응시했습니다. 저것들이 뭐 하는 거야? 잠시 후 배가 돌아왔습니다. 이번엔 시어머니 차례. 시어머니는 배에 오르자마자 능글맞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 사공 나리 저도 돈이 없는데요. 목소리에 기대감이 가득했죠. 그런데 사공의 대답은 싸늘했습니다. 아까 젊은 손님이 두 분 값을 다 치렀습니다. 네, 한 번에 두 명분이요. 그러니 할머님은 그냥 가시면 됩니다. 순간 시어머니 얼굴이 새빨개졌습니다. 이것이 또 내 남자를 먼저 꿰찼어. 배는 조용히 강을 건너갔습니다. 시어머니의 한숨만 바람에 날렸다 하네요. 여러분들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